마지막 우리 민혁이가 또 상남자잖아요. 그래서 상남자인 민혁이의 어, 상남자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제가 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짜잔!
Spitting cobra는 독을 뱉습니다. 내가 움직이면 같이 머리를 흔들다가 적의 눈을 향해 확 내뿜습니다. 거의 백발백중.
네, 뱀을 준비했는데요. 저희 아윤이 장난감, 아윤이가 좋아하는 뱀이에요. 그런데 어, 제가 민혁이한테 선물을 준다고 하면서 과연 이렇게 했을 때 우리 상남자 막 무에타이 막 이렇게 좋아하는 민혁이가 과연 놀라지 않을지, 어 뭐예요 이럴지 아니면 어, 어! 이럴지 제가 좀 실험을 해보고 싶어서. 민혁아, 너 상남자 이것도 이것도 선물이야. 뱀이야, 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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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힘들죠.
지각은 안 해? 심원중보단 지각 안 해?
거의 안 해요. 네, 지금 이번 연도 무단도 네 번밖에 없어요.
거의.
장난치는 민혁이의 모습도 있었지만 어, 이번에는 굉장히 또 진지하고 자기 미래에 대해서 고민 많던 민혁이의 모습도 있었습니다. 바로 어, 이런 이야기들도 했었거든요.
진로를 어떻게 정하고 있는 거야 지금?
일단, 일단 대학교는 가고,
음. 그러니까 과 같은 거는.
아니 안 믿길 수도 있는데, 네, 숭실대학교 체육 체육학부.
음. 음. 아니 뭐 안 믿겨 하면 되는 거지.
아, 중학교 때는 제가 철이 없었죠.
지금은 철 좀 들었어?
네, 지금 철 많이 들었죠.
아니, 너 요즘에 어떻게 신앙생활 할만해?
어, 옛날보다 많이 좀 떨어진 것 같긴 하고. 일단 엄마가 오만 원 준다 했고, 그리고 기능성 티 살 것 같아요.
생일 축하하는 편지도 써서 민혁이에게 전달했고요. 케이크와 더불어서 함께 나눠 먹을 과일도 준비했습니다. 모의고사도 잘 보고 민혁이의 생일을 축하하는 축복기도로 모닝프린스는 마무리했네요.
안녕히 계세요.
그럼 민혁아 생일 축하하고.
네, 안녕히 가세요.
바이바이. 바이바이.
오, 폰!
아씨 아깝다 씨. 베트남으로 넘길 수 있었는데.
안녕히 가세요.
가.
끝.